지금 오십 대, 육십 대인 여러분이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는 날이 오면요. 요양원 풍경이 지금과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예전엔 사람 손이 먼저였죠. 식사 챙기고 약 챙기고 밤새 옆에서 지켜보고 누군가가 직접 곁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요. 문 열리는 소리보다 먼저 센서가 움직이고 누군가 부르기 전에 에이아이가 상태를 판단하고 괜찮으세요? 라는 말보다 먼저 기록이 쌓이는 시대가 옵니다. 좋은 변화도 분명 있어요. 넘어짐을 빨리 감지하고 응급 상황을 놓치지 않고 약을 제때 챙기는 것. 이런 건 편해지는 노후가 맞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편해지는 만큼 불편한 진실도 같이 옵니다. 사람이 줄어들수록 돌봄은 따뜻함보다 효율로 바뀌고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질수록 정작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건 더 부족해질 수도 있어요. 말 걸어주는 사람, 내 마음을 알아주는 눈빛, 그리고 사람으로 대접받는 느낌. 오늘 영상에서는요. 에이아이가 노후를 구해줄지 아니면 더 외롭게 만들지 여러분이 이십 년 뒤에 마주할 현실을 좋은 쪽과 무서운 쪽을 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짧게 남겨주시면 꼼꼼히 챙겨보겠습니다. 이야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이아이가 요양원에 들어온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말벗 로봇이잖아요. 근데 의외로요. 에이아이는 대화보다 먼저 생명을 지키는 쪽부터 들어옵니다. 첫 번째는요. 넘어짐을 사람보다 먼저 알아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누가 넘어지면 옆방에서 소리 듣고 달려오거나 순회 돌던 직원이 발견해야 했죠. 그런데 앞으로는요. 방바닥, 침대, 손목밴드, 복도 센서가 이 움직임은 위험하다를 먼저 잡아냅니다. 여러분, 노후에서는요. 그 몇 분이 정말 큽니다. 넘어짐은 한 번이 아니라 그 뒤에 골절, 입원, 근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요. 약을 기억이 아니라 시스템이 챙겨준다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무서운 건 큰 병 하나가 아니라 약을 한 번 빼먹거나 두 번 먹는 작은 실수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에이아이는요. 오늘 약이 아직 기록이 없습니다.
이걸 계속 확인해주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알려줍니다. 누가 옆에서 잔소리하는 느낌이 아니라 조용히 뒤에서 받쳐주는 느낌이죠. 세 번째는요. 응급 신호를 느낌이 아니라 데이터로 잡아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응급 상황은 갑자기 쓰러지기 전에 작은 신호가 먼저 옵니다. 잠이 자꾸 끊기고 호흡이 달라지고 걷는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고 식사량이 줄고 사람은 컨디션이 좀 안 좋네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에이아이는 이런 변화가 쌓이면 검사 한번 받아보셔야겠습니다로 더 빨리 연결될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요, 여러분. 좋네, 에이아이가 노후를 살려주겠네. 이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좋은 변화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부터입니다. 에이아이가 도와주는 게 많아질수록 우리가 잃어버리기 쉬운 것도 같이 생깁니다. 다음 씬에서는 사람들이 잘 말 안 해주는 무서운 변화 세 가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에이아이가 노후를 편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런데요, 편해지는 만큼 사람의 자리가 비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부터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우리가 뭘 잃는지를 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요. 돌봄이 따뜻함이 아니라 효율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양원에서 가장 무서운 건 밥이 조금 늦는 게 아니에요. 약이 조금 늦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요. 누가 내 방에 들어와도 업무처럼 들어왔다가 업무처럼 나가는 순간이 많아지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많아질수록 사람 손은 줄어듭니다. 그럼 돌봄이 점점 이렇게 바뀌어요. 필요한 건 다 해드렸습니다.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규정대로 처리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노후는요. 필요한 것만 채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말 한마디, 눈빛 하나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두 번째는요. 개인정보가 나보다 먼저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돌봄은 기본이 데이터예요. 걸음수, 수면, 심박, 혈압, 식사량, 약 복용 기록. 이게 계속 쌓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의 몸 상태가 누구에게 어디까지 어떤 목적으로 공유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실까요? 처음엔 편하니까 시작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상태를 누군가가 이미 알고 있을 수 있어요. 그게 가족일 수도 있고 병원일 수도 있고 어쩌면 서비스일 수도 있습니다. 노후의 제일 서러운 순간은요. 내 삶이 내 손에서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세 번째는요. 돈 있는 노후와 돈 없는 노후의 격차가 더 벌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현실적인 얘기입니다.
에이아이는 공짜가 아니에요. 기본형 돌봄은 최소한의 안전만 지켜주고 조금 더 좋은 환경은 에이아이 사람이 같이 붙어서 생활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십 년 뒤에는요. 요양원이 단순히 시설이 아니라 서비스 등급이 되는 순간이 올 수 있어요. 어떤 곳은 에이아이가 기본, 사람은 최소. 어떤 곳은 에이아이가 보조, 사람 돌봄이 중심. 결국 여러분이 느끼는 노후의 온도는 기술이 아니라 선택지의 차이에서 갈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런 마음 드실 거예요. 그럼 에이아이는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좋은 거야, 무서운 거야? 정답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는요. 잘 쓰면 약이고 준비 없이 맞으면 불안입니다. 그래서 다음 씬에서는요. 지금 오십 대, 육십 대인 여러분이 이십 년 뒤를 위해 오늘 당장 해둘 수 있는 준비 다섯 가지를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이아이가 무섭게 느껴지는 이유는 하나예요. 모르면 끌려가고 알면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거창한 미래 얘기 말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준비 다섯 가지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내 폰 잠금부터 확실히 해두는 겁니다. 에이아이 돌봄이든 건강관리든 결국 중심은 스마트폰이에요. 그런데 폰이 뚫리면요. 내 건강정보, 내 가족 연락처, 내 금융앱까지 한 번에 넘어갑니다. 잠금은 패턴보단 지문 얼굴 비밀번호. 문자로 오는 링크는 절대 바로 누르지 않기. 모르는 번호 전화는 예부터 하지 말기. 이건 기술 문제가 아니라 노후 안전장치입니다. 두 번째는요. 가족과 노후 룰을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몸이 불편해지면 가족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엄마, 아빠, 이거 우리가 대신 해줄게. 처음엔 고맙죠. 근데 그게 반복되면요. 어느 순간부터는 내 선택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미리 정해야 합니다. 내 건강 기록은 누가 볼 수 있는지, 응급 연락은 누구에게 먼저 가는지, 요양원 돌봄 결정은 누가 최종 결정권자인지, 에이아이 기기 설치를 내가 원할 때만 한다는 원칙. 이 네 가지만 정해도 나중에 서운함이 확 줄어요. 세 번째는요. 기록을 남겨두는 겁니다. 돈 기록이 아니라요. 내 의사 기록입니다. 여러분, 이십 년 뒤엔 에이아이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데이터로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럴수록 우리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사람답게 말해둬야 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 치료생활 방식, 내가 원하는 것 돌봄 방식 존엄, 내가 두려워하는 것 고립강요. 메모장에 열 줄이면 돼요. 그게 나중에 가족에게도 의료진에게도 내 목소리가 됩니다. 네 번째는요. 에이아이를 완전 의존하지 말고 보조로 쓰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에이아이는 똑똑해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셔야 해요. 건강앱은 진단이 아니라 체크로만, 상담은 결정이 아니라 정리로만, 추천은 정답이 아니라 후보로만. 에이아이를 선생님으로 두면 불안해지고 에이아이를 비서로 두면 편해집니다. 다섯 번째는요. 한 달에 한 번 내 노후 점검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노후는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니라 조용히 새는 구멍처럼 시작돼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만 이 세 가지만 체크해 보세요. 잠은 잘 자고 있는지, 걸음이 줄진 않았는지, 연락을 너무 끊고 살진 않는지. 그리고 이때 가족에게 딱 한 문장만 보내세요. 나 이번 달은 괜찮아. 근데 다음 달에도 서로 체크하자. 이 한 문장이 고독을 막는 예방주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리하면 이겁니다. 에이아이 시대 노후는요. 기술이 나를 돌보는 시대가 아니라 내가 내 삶의 주인이냐 아니냐가 갈리는 시대입니다. 다음 씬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 그럼 요양원은 진짜 어떻게 바뀌는지 십 년 뒤 비에스 이십 년 뒤를 장면처럼 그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가장 궁금한 걸 장면처럼 보여드릴게요. 십 년 뒤와 이십 년 뒤 요양원은 뭐가 달라질까요? 십 년 뒤 사람이 중심인데 에이아이가 옆에서 돕는 시대. 여러분이 요양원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아직은 사람 손이 중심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인사를 하고 식사 시간도 사람 손으로 챙깁니다. 다만 달라지는 게 하나 있어요. 복도에 작은 센서가 깔리고 침대 옆에 낙상 감지 장치가 붙고 손목 밴드로 심박과 수면이 기록되는 정도. 그리고 간호사 스테이션 화면엔 이런 게 뜹니다. 이 방 어르신, 오늘 수면이 짧습니다. 이분은 보행 속도가 조금 느려졌습니다. 즉, 십 년 뒤는요. 에이아이가 대신 돌보는 게 아니라 사람이 놓치기 쉬운 걸 옆에서 도와주는 시대예요. 그래서 느낌은 이렇습니다. 그래도 사람 손이 있네. 조금 더 안전해졌네.
여기까지는 여러분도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십 년 뒤 기본은 에이아이, 사람은 필요할 때만 붙는 시대. 근데 이십 년 뒤는요. 같은 요양원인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처음부터 움직임이 다 기록돼요. 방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상태 체크가 시작되고 식사량, 약 복용, 수면 패턴이 실시간으로 쌓입니다. 복도에는 로봇카트가 조용히 움직이고 물품 배송, 간단한 안내, 야간 순회 같은 건 사람보다 시스템이 먼저 돌아갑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느끼는 변화는 편리함보다도 사람의 밀도예요. 예전엔 누가 지나가다 한마디라도 걸어주던 시간이 있었는데 이십 년 뒤에는요. 필요한 일만 딱 처리되고 나머지는 조용해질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이 와요. 여러분, 내가 오늘 누군가랑 제대로 얘기했나? 그걸 집에 돌아가서가 아니라 요양원 안에서 느끼는 순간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십 년 뒤에는 요양원이 이렇게 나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형 에이아이가 안전기록 관리 대부분 담당 사람은 최소. 프리미엄형 에이아이는 보조사람 돌봄과 대화, 정서 케어가 중심. 여러분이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노후의 온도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중요 여기서 딱 한 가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후를 원하시나요? 안전하고 편한 노후도 중요하지만 사람답게 대접받는 노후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에이아이가 들어오는 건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자리를 어디까지 지킬지는 지금 우리가 준비할 수 있어요. 다음 씬에서는요. 에이아이 시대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 바로 외로움 문제를 다룹니다. 편해졌는데도 왜 더 외로워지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짚어드릴게요. 여러분, 이상하죠? 기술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노후는 더 편해져야 할 것 같은데요. 왜 어떤 분들은 편해졌는데 더 허전하다, 이런 말을 하실까요? 그 이유는요. 돌봄이 일로만 정리될수록 사람이 사람에게 받는 감정의 신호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대화가 줄어드는 방식으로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요. 약 하나를 챙겨도 누가 와서 말을 걸었죠. 어르신, 오늘은 좀 어떠세요? 어제는 잠 좀 주무셨어요? 그 말이 꼭 의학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아니어도요. 그 한마디가 사람을 붙잡아줬습니다. 근데 이십 년 뒤에는요. 약은 정확하게 챙겨집니다. 시간도 칼같이 맞습니다. 대신 말을 건네는 시간이 줄어요. 약 드실 시간입니다. 오늘 활동량이 부족합니다. 정확하죠. 근데 차갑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외로워지는 건 옆에 사람이 없어서만이 아니에요. 내가 사람으로 불리고 있나?
이 느낌이 사라질 때 외로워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실수는 줄어드는데 위로도 줄어든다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실수를 줄여줘요. 넘어짐을 감지하고 기록을 남기고 경고를 띄우죠. 근데 위로는요? 위로는 정답이 아니라 온도거든요. 여러분이 힘들어서 나 오늘 좀 우울하다 했을 때 에이아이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울감 지수가 높습니다. 산책을 권장합니다. 명상 콘텐츠를 재생하겠습니다. 틀린 말 아니죠. 근데 우리가 진짜 듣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닐 때가 많잖아요. 오늘 많이 힘드셨죠? 괜찮아요. 제가 옆에 있어요. 그 한 문장이 필요한데 그 한 문장이 줄어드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요. 돌봄이 관리가 되면 나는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돌봄은 기본이 데이터예요. 내가 웃었는지, 잠을 잘 잤는지, 밥을 얼마나 먹었는지 다 숫자로 바뀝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나는 그냥 관리받는 사람이 됐구나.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결정하네. 이때부터 노후는요. 편해지는데도 마음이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느낄 때 버티거든요. 자, 여러분. 그럼 여기서 질문입니다. 에이아이가 외로움을 더 키우는 거면 그럼 에이아이를 멀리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정답은 반대예요. 에이아이를 멀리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못하는 걸 사람이 꼭 하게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것. 이게 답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기록과 안전은 에이아이가 한다. 대신 하루에 한 번은 사람이 사람을 보는 시간을 의무로 만든다. 말벗이 필요하면 에이아이가 아니라 사람 연결을 먼저 켠다. 중요한 결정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내가 선택하게 만든다. 이렇게만 잡아도 에이아이는 차가운 기계가 아니라 내 노후를 지켜주는 도구가 됩니다. 다음 씬에서는요. 여러분이 가장 현실적으로 궁금해하실 것. 그럼 요양원 말고 집에서의 노후는 어떻게 바뀌는지, 재택 돌봄, 혼자 사는 노년, 그리고 가족의 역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서 이런 질문 나오죠. 요양원 얘기는 알겠는데 나는 가능하면 집에서 늙고 싶은데요? 맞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은 그렇게 원하세요. 그런데 이십 년 뒤엔요. 집에서의 노후도 지금과 완전히 달라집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집이 요양원이 되는 시대. 이 말이 무섭게 들릴 수도 있지만 잘만 준비하면 오히려 집이 가장 안전한 곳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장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십 년 뒤 집에 에이아이가 조심스럽게 들어오는 시대. 지금도 이미 조금씩 시작됐죠. 혼자 사는 부모님 집에 현관 센서 하나, 움직임 감지 하나, 응급 호출 버튼 하나씩 달아드리는 집이 늘어납니다. 여러분이 퇴근길에 휴대폰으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 움직임은 있었네. 아침 식사는 하셨네. 전화 한번 드려야겠다. 십 년 뒤에는요. 이게 더 흔해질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온 뒤에 재활이나 건강 체크를 집에서 이어가는 시스템도 많아질 거예요. 즉, 십 년 뒤 집은요. 에이아이가 조심스럽게 들어와서 안전망을 만들어주는 단계입니다. 이십 년 뒤 집이 관리 시스템이 되는 시대. 근데 이십 년 뒤는요. 집이 그냥 집이 아닙니다. 집 자체가 내 상태를 계속 파악하는 공간이 돼요. 밤에 몇 번 깼는지, 화장실을 몇 번 갔는지, 걸음이 느려졌는지, 식사 시간이 밀리는지, 며칠째 말을 거의 안 했는지, 이런 것들이 쌓이고 어느 순간 알림이 옵니다. 최근 이 주간 활동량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우울 위험 신호가 지속됩니다. 낙상 위험이 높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딱 두 갈래로 갈립니다. 첫 번째 노후는요. 에이아이가 알림을 줬을 때 사람이 바로 연결되는 노후. 어머니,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내일 같이 병원 가실까요? 제가 잠깐 들를게요. 두 번째 노후는요. 에이아이가 알림을 줘도 아무도 연결되지 않는 노후. 알림은 뜨는데 대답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차이가 정말 큽니다. 집에서의 노후는요. 기술이 아니라 관계가 결정합니다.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가족 역할의 변화. 이십 년 뒤에는요. 자녀가 부모님을 돌보는 방식이 몸으로가 아니라 구조로 바뀝니다. 예전의 효도는 찾아가서 챙기는 효도였다면 앞으로의 효도는 부모님이 혼자 계셔도 외롭지 않게 연결해두는 효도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자녀가 대신 결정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딱 하나 제안 드릴게요. 지금부터 이 한 가지만 해두셔도 이십 년 뒤가 달라집니다.
연락을 습관으로 만들기. 거창하게 매일 전화하라는 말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정기적으로 말 섞는 사람을 만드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낙상은 잡아줄 수 있어요. 하지만 외로움은요. 사람이 잡아줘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하나죠. 에이아이 시대 노후를 불안으로 끝낼지 준비로 끝낼지. 다음 씬에서는요. 오늘 영상의 결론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마음에 여운 남는 클로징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는 분명 노후를 더 안전하게 만들 겁니다. 넘어짐을 더 빨리 잡아주고 약을 더 정확하게 챙겨주고 응급 신호도 더 빨리 알려주겠죠. 근데요, 노후가 정말 무너지는 순간은 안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람으로 대접받는 느낌이 사라질 때일 수 있습니다. 기술은 점점 더 똑똑해지는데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건 결국 사람의 목소리, 사람의 눈빛, 사람의 온기잖아요. 그래서 이십 년 뒤의 노후는 에이아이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준비를 하느냐가 결정합니다. 에이아이를 선생님으로 모시면 불안해지고 에이아이를 비서로 두시면 편해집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못하는 건 사람이 꼭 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보신 김에 가족이든 친구든 딱 한 사람에게만요. 짧게 이렇게 보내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밥은 잘 먹어? 목소리 한번 들려줘. 그 한 문장이요. 어쩌면 이십 년 뒤의 외로움을 지금부터 줄여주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후는 언젠가가 아니라 오늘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댓글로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솔직히 에이아이 돌봄이 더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더 걱정되시나요? 한 단어로만 적어주셔도 됩니다. 기대, 걱정 반반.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요. 에이아이 시대에 특히 조심해야 하는 것, 노년을 노리는 사기와 개인정보 이야기도 쉽게 풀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편하기만 한 노후가 아니라 외롭지 않은 노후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끝까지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잘 보고 있다고 댓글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